자, 오늘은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야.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로 지금 잠실, 삼성, 대치, 청담이 난리 났다고 하잖아. 근데 과연 이것이 지금 뭐 잠실의 대표단지인 엘리트라든지 뭐 대치동의 대표단지 레드펠이라든지 지금 여기에 수요들이 굉장히 많이 몰리고 있는데 과연 이게 얼마 정도까지 올라갈 것이냐를 우리는 생각하고 투자를 해야 되잖아. 그럼 과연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에 따라서 얘네들이 지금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반등을 하고 있지만 얘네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과연 얼마까지 상승을 할 것이냐를 오늘은 좀 짚어주도록 할게. 그러니까 이거는 순전히 내 생각이긴 하지만 투자에 참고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일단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가 2월 12일 날 발표가 됐고, 잠실, 삼성, 대치, 청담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해제가 됐다. 그래서 아파트 갭투자가 가능하다. 물론 재건축에 따라서 안전진단 통과가 된 구역들은 여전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긴 하지만 그래도 웬만하면은 다 풀렸어. 근데 얘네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 시점이 2020년 6월이란 말이야. 얘네가 2020년 6월에 묶였고 2021년에는 아변목성, 압구정, 여의도, 목동, 성수 얘네가 묶였단 말이야. 그래서 얘네 풀어줬어. 이번에 5년 안 됐는데 먼저 풀어준 거야, 오세훈이가. 그럼 얘네로 인해서 지금 뭐 엘리트라든지 레드펠 막 수요 엄청 몰려가지고 지금 막 4억씩 뛰었다고 하잖아. 그럼 얘가 과연 얼마까지 올라갈 것이냐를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얘기를 해줄게. 그러면 2020년 2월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이때는 아니었어. 맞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니었어. 이 모든 구역이 지금 반포, 반포자이, 퍼스티지, 아크로 리버파크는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여전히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니야. 얘네는 묶인 적이 없어. 그러면 얘네는 묶였고 얘네는 묶였으니까 안 묶여 있을 때 시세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자고, 지금부터. 그럼 엘리트는 이때 2020년 2월 당시에 시세가 한 20억 정도 했었단 말이야. 그때 당시에 반포자이는 27억이었고 퍼스티지는 28억, 그다음 아크로 리버파크는 30억이었어. 그럼 얘랑 얘의 차이가 그 당시에 7억이나, 그치? 얘랑 얘의 차이는 8억이 나지? 그잖아. 얘랑 얘의 차이는 10억이 난단 말이야. 그리고 레드펠은 그 당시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2020년 2월 당시에는 아니었어. 맞잖아. 2020년 6월에 묶였으니까. 그 당시에 시세를 보자면 얘는 오히려 얘가 1억이 더 비쌌어. 그리고 얘랑 비교하면 똑같아. 그리고 얘랑 비교하면 2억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났다. 근데 우리가 부동산 전고점이라고 많이 하잖아. 부동산 시세가 가장 올랐을 시점. 우리가 지금 뭐 전고점 대비 80%, 90% 혹은 전고점을 초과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 그럼 전고점 대비 얼마나 많이 차이가 나냐? 전고점이 언제야? 우리가 부동산 가격이 한참 상승했을 때.
21년.
그치? 21년 말 정도란 말이야. 요때가 부동산 가격이 거의 정점을 찍었다가 이 이후에 코로나 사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좀 바닥을 쳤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어. 그래서 전고점 대비 80%, 90% 뭐 전고점을 초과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21년 말에 과연 얘네 시세가 얼마였냐를 이제 생각을 해봐야 돼. 얘는 26억이었어. 엘리트는. 그리고 이 레드펠은 33억이었어. 이 당시에. 그리고 반포자이는 36억.
그 다음에 퍼스티지가 37억, 그 다음에 리버파크가 40억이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기 전에 7억 차이 나던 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고 나서 전고점을 맞이했어. 그러니까 호황기를 토지거래 허가구역일 때 맞이했단 말이야. 엘리트하고 레드펠은. 그 당시에 시세 차익을 보자면 얘는 10억이 나기 시작해 이제. 그리고 얘는 11억이 나기 시작하고 얘는 14억이 나기 시작해. 전고점을 찍었지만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같이 가지 않았단 말이야. 얘는 묶여있는 상태였으니까.
많이 차이 나네요.
그렇지. 그리고 얘는 이제 원래 얘가 더 비쌌던 게 지금은 3억이 차이가 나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얘는 원래 얼마냐 같았던 게 지금 4억이 차이가 나기 시작하잖아. 원래 28억, 28억 똑같았던 게
28억 36억이면 3억이 아닌데요?
33억에서 36억이니까.
아,
그리고 33억에서 이제 37억이니까 4억이 차이 나기 시작해. 그리고 33억에서 40억이니까 7억이 차이가 나기 시작해. 그러니까 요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기 전과 전고점이 호황기가 찾아와서 그때 당시 얘네 둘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었잖아. 그때 시세 차익을 보자면 약 3억에서 5억 정도가 더 벌어지더라. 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전부 다 묶여있지 않을 때의 시세 차익은 7억, 8억, 10억이었고 얘는 같거나 한 2억 정도 차이 나던 게 부동산이 엄청 호황기가 찾아왔어.
네. 네.
전고점이 찾아왔단 말이야. 그때 당시에 시세 차익은 10억, 11억, 14억이고 얘는 3억, 4억, 7억이 나잖아. 그러니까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얘네 둘이 묶이기 전과 묶여있는 다음에 이 갭이 한 3억에서 5억 정도가 더 나더라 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야.
아, 지금 저거 얘기한 거예요? 엘리트랑 반포자이 7억 차이, 노란색하고 빨간색 차이?
그렇지.
아,
그러니까 노란색하고 빨간색 차이가 3억에서 5억 정도 차이가 나더라. 그러니까 원래 얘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전부 다 묶여있지 않고 쭉 갔으면 시세 차이는 쭉 그냥 갔을 거 아니야. 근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있지 않을 때는 7억 차이 나던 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얘가 묶이면서 10억이 차이 나기 시작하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있지 않을 때는 둘 다 한 같았던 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면서 한 3, 4억 정도 차이가 나기 시작하더라. 그러니까 토지거래 허가라는 제도 때문에 얘랑 얘가 결론적으로 한 3, 4억 손해봤다 이거야. 오케이?
네.
그렇다고 얘가 계속 안 올랐다는 건 아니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기 전과 묶인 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토지거래, 그렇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임으로 인해서 이 거지 같은 제도 때문에 레드펠이랑 엘리트가 3, 4억 정도 평균적으로 손해봤다.
아, 3, 4억 정도 들올랐다. 네. 손해봤다. 아, 아, 네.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현재 시세를 내가 또 비교를 해볼게. 현재는 얘가 31억이고 얘가 42억 해. 그럼 얘가 11억 정도 차이가 나. 그지? 그 다음에 얘는 31억 45억이야. 그러면 14억 정도 차이가 나.
네.
현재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풀린 다음이야.
네.
풀려서 얘가 원래 한 27억 갔었어.
네.
근데 한 4억 오른 거야.
네.
그러니까 지금 오른 시세로 따지면 11억 14억 차이 나.
아,
그 다음에 얘랑 얘랑은 얘 50억이 얘 31억이잖아. 19억 차이가 나는 거야.
어?
네.
19억 정도 차이가 나는 거야. 그리고 얘 레데펠 지금 한 40억에 거래가 되고 있대. 84가. 이거 다 84 기준이야.
예, 예.
그러면 얘랑 얘랑은 2억 정도 차이 나, 지금. 그지? 얘랑 얘랑 5억 정도 차이 나. 그 다음에 얘랑 얘랑은 이제 10억 정도 차이가 난단 말이야.
네.
오케이? 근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제 얘네가 풀렸잖아.
네.
풀리기 전.
네.
막 풀렸잖아.
네.
2024년 말 기준.
네.
이때는 얘랑 얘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었잖아. 지금 풀려서 이 금액이 회복이 됐지만 그때 시세를 한번 보자고.
네. 네.
그럼 그때 얘가 27억. 그치? 그 다음에 얘가 36억이야.
딱 4억 올랐네요.
그렇지. 얘는 40억이었어. 말에. 얘도 조금 올랐지. 그 다음에 이 퍼스티지가 44억. 어? 그 다음에 리버파크가 48억이야.
음.
여기서 중요한 게 아크로 리버파크는 한강이 보이고 안 보이고 차이가 굉장히 커.
아, 아.
그렇기 때문에 그냥 평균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얘랑 얘랑 묶여있을 시절인 작년 말, 24년 말에는 과연 얼마가 차이 났냐.
네.
27억과 40억이잖아. 그럼 13억이야.
네.
어? 그렇지? 그 다음에 27억과 44억이야. 그러면은 17억. 그렇지? 그 다음에 27억과 48억이야.
11억.
아니지?
21억.
21억이지. 그치? 계산 똑바로 해야 돼. 그 다음에 36억과 40억이면 4억 차이가 나는 거야, 이제. 그치?
네.
그때는.
네.
그리고 36억하고 44억이면 8억 차이가 났어. 어? 그러면은 36억하고 48억이면 12억 차이가 났어. 어? 그럼 여기서 생각을 해보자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기 전, 어?
네.
아, 묶이고 있을 때, 평균적으로 묶이고 있을 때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금 현재 풀렸을 때, 얘가 한 2억, 얘도 한 3억, 얘도 2억, 그치? 그 다음에 얘가 한 2억, 얘 3억, 얘가 한 2억. 그러니까 2, 3억 정도가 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풀리면서 올랐어.
올랐어. 네.
갭 차이가. 그럼 여기서 2, 3억 정도의 시세 차익을 봤어, 얘네가.
네. 네.
토지거래 허가구역 풀리면서 이익을 봤어.
네.
근데 여기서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면서 얼마 손해봤어?
3억에서 5억이 손해.
3억에서 5억 손해봤어. 그럼 얘가 앞으로 오를 가능성이 얼마가 돼? 어?
3억에서 5억?
그러면 3억이 올랐다고 치자고. 그럼 얘가 max 따라서 5억이야. 그럼 앞으로 얘가 2억 정도 더 점핑할 가능성이 있다, 존재한다.
그럼 있다.
근데 많은 지금 유튜브나 언론들에서 얘네 풀려가지고 갑자기 4억 정도 오르는 거야. 풀려가지고. 단기적인 반등이지. 그럴 수밖에 없지. 근데 이거를 마치 앞으로 쭉 가가지고 전고점을 뭐 엄청 많이 뚫고 얘네랑 비교해본 사례가 한 번도 없어, 지금까지. 근데 얘네랑 비교를 해가지고 앞으로 쭉쭉쭉쭉 계속 오를 것이다, 얘네. 그거 하다못해 엘리트랑 레드펠. 엘리트로 따지면은 엘리트 주변에 뭐 강동이나 여러 가지 아파트들 있잖아. 걔네까지 오를 것이다라는 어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어. 물론 단기적인 반등은 있을 수 있어. 그리고 뭐 레드펠 같은 경우에는 전세 수요가 이제 앞으로 많아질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전세 수요가 많은 곳이 아니야. 레드펠은 고등학교까지 학군 때문에 오는 곳이야. 그래서 한번 들어오면 고등학교 때까지 전세고 뭐가 안 나가. 어차피 없었어. 근데 뭐 이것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전세 수요도 안정이 되고 할 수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풀렸다고 해서 뭐 엄청 많이 오를 것이다, 이런 기대를 갖고 투자하는 거는 금물이라는 거지. 딱 비교를 해보면 알잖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임으로 인해서 얘네가 3억에서 5억 손해봤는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풀리면서 한 2억에서 3억 이익 본 거야 지금. 이 지표로 따지면. 그럼 얘가 한 앞으로 2억 정도 시세가 더 올라갈 여지는 있으나 이것도 좀 지켜봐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서 얘네가 눌려 있었던 건 맞는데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풀리면서 요 정도 점핑이 됐으니까 이거는 이제 원래 시세다. 그러니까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얘네가 묶이지 않고 지금 쭉 왔었어도 요 시세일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더 올라갈 어떤 가능성은 어떤 이제 앞으로 부동산 금리라든지 전망이라든지 뭐 예를 들면 대출 규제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부동산의 정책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올라가는 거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되면서의 뻥튀기는 끝났다라는 거야.
아,
그거를 잘 알아야 된다는 거야. 근데 이거를 여타 언론이나 뭐 기타 유튜브 등에서 다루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딱 보면은 쉽잖아. 다시 한번 얘기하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얘네가 묶임으로 해서 얼마 손해봤어?
3억 정도.
3억에서 5억 손해본 거야. 근데 토지거래 허가구역 풀리면서 얼마 이익 봤어?
2, 3억.
2, 3억 정도 이익 본 거야. 그러면은 얼마 안 남은 거야.
얼마 안 남았다.
근데 막 여기가 마치 굉장히 오를 것처럼 많은 홍보들을 하고 있는데 큰 오산이다. 지표가 나와 있잖아. 그치? 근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물론 말도 안 되는 법이기는 해. 사실 거주 이전의 문제라든지 이거를 지네 마음대로 나라에서 하는 거야. 말도 안 되는 법이 이제 풀어주기 시작한 거야. 근데 이걸 풀어줌으로 인해서 다음 타겟이 뭐야? 아베 목성이란 말이야. 압구정 여의도 삼성, 압구정 여의도 목동 성수. 이쪽에 사람들이 눈길을 많이 가져. 근데 그것도 큰 오산인 게 압구정 여의도 목동 그 성수의 주축의 아파트들이 뭐야? 재건축이야. 근데 재건축 풀어줬어? 안 풀어줬단 말이야. 똑같아. 근데 막 마치 이걸 풀어줌으로 인해서 압구정 여의도 목동 성수가 풀리긴 풀리겠지 언젠가는.
풀릴 것처럼.
근데 우리가 관심 가져하는 재개발, 재건축 등등은 안 풀린단 말이야. 그럼 얘네도 풀어줬어야지. 어? 그러니까 그럴 어떤 기대와 그런 거는 좀 내려두고, 그러니까 부동산 상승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해제로 될 것이다 라는 이런 오산은 내려두고 그냥 요거는 없는 셈 치고 앞으로 부동산 금리라든지 정책이라든지 요런 걸로 접근해 볼 필요가 있다. 요 얘기를 하는 거야. 오케이? 이해됐어? 끝.